미정계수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정계수는 지금 앞서 배운 이 항등식에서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계수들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계수비교법, 하나는 수치대입법. 이름을 봐도 알죠? 이거 계수를 비교하는 거고요. 수치대입은 이제 수치를 이제 숫자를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식을, 적당한 식을 뽑아서 연립해서 이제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계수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양변을 다 전개를 해서 같은 동류항끼리 계수를 비교를 해야 되고, 수치대입법은 적당한 수를 대입을 해가지고 이제 미정계수를 찾게 되는 거예요. 수치대입법을 할 때 미정계수의 개수만큼 그 숫자를 대입을 해서 식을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미정계수법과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미정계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이거 항등식이죠. 그쵸? 항등식의 경우는 바로 좌우가 그냥 같으면 돼요. 그래서 그 좌변을 x가 있는 이런 항과 x가 없는 상수항으로 이렇게 묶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좌우가 같아야 되니까 각각의 계수를 서로 비교를 해서 같다고 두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a 플러스 b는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연립을 하게 되면은 삼 에이가 육이 돼서 a가 이가 되고 이제 b는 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좌우를 이제 계수를 비교해가지고 같다고 푸는 것이 바로 계수 비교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수치대입법은 뭐냐면 적당한 수치를, 적당한 숫자를 넣어서 우리가 식을 푸는 건데요. 자, 여기 식에다가 x에다가 음, 이 주어진 식에다가 이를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도 이를 집어넣고 여기도 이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요 a가 있는 요 항이 사라지죠. 그래서 삼 비는 여기도 이를 집어넣어야죠. 마이너스 삼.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일하고 이쪽과 동일한 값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보죠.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영이 되죠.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럼 a가 이가 나오죠. 그럼 아까 계수비교법 해서 푼 거랑 똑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바로 수치대입법이 되겠습니다.
대표 유형 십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등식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이제 이런 항등식일 때, 어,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그런데 자, 이 문제는 미정계수법 중에서 계수비교법을 쓸지 아니면 수치대입법을 쓸지 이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건대 어, 수치대입법이 좀 더 편리해 보이죠. 그래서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서 미정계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가 무엇을 넣어보냐면은, 자, 사실 이건 항등식이기 때문에 어떤 수를 넣는다 하더라도 등식은 성립을 합니다. 그런데 가능하면 우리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좀 더 적당한 음, 숫자를 넣어서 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으면 더 우리에게 유리하겠죠. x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영을 대입해 보면은 이제 요 좌변이 마이너스 이만 나오고요. 또 여기가 이제 영이 들어가게 되면 영으로 사라지죠. 이 두 개의 항은요. 남는 것은 요 마지막에 있는 c가 붙어 있는 이 항인데, 여기에도 이제 영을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씨하고 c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x에 무엇을 대입을 해볼까요? 네, 이번에 선생님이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어, 팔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또 이를 대입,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육 마이너스 이는 우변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이 항하고 이 항은 영이 되겠죠. 그쵸? 여기 이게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다고 치면 이게 항이 영이 되잖아요. 여기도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항이 영이 되고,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요 b가 있는 항만 어, 숫자를 이제 이렇게 대입을 해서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육 비가 되겠죠. 육 비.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십이는 육 비가 돼서 b는 네, 이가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x에다가 네, 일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이 항하고 요 항이 x에다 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영이 돼버리죠. 그쵸? 그래서 요게 요 항 하나만 남게 돼요. 그래서 좌변에다 이를 대입을 하면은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는 삼 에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a, b, c를 모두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 수치대입법을 사용하면 간편하게 풀 수도 있는데요. 수치대입법 아니라 계수비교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계수비교법을 사용하려면은 아무래도 이거를 다 전개를 해서 좌우의 그 계수를 비교를 해야 되죠. 자, 좌변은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우변은 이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이 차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에서 발생을 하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c의 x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일 차항을 보면은 이제 얘랑 이렇게 곱할 때랑 요 bx랑 마이너스 일 곱하고 요 항에서는 일 차항이 플러스 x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c, 네, 이것들이 이제 일 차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상수항이니까 상수항은 요, 요 두 항에서는 안 생기죠? 요 c가 붙어있는 여기서만 생기죠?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씨 이렇게. 음, 전개도 사실은 잘 정리해서 쓰면 간단하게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제 이가 돼야 되고요. 어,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네, 마이너스 삼이 돼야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 씨예요. 이제 c가 일이니까 여기다 이제 일을 집어넣어서 연립을 할 건데 a 플러스 b는 일이 되고요. 이 에이 마이너스 b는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의 식을 더하면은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제 b는 이가 돼서 a, b, c를 모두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수치대입법으로 푼 거와 같은 결과가 나오죠. 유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계수비교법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기 때문에 항등식이에요. 그래서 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찾기 위해서 계수비교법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엑스의 삼 승 플러스 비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는 전개를 하면 이제 삼 차는 여기서 나오고요. 그쵸? 이 차항은 얘하고 곱할 때랑 이렇게 곱할 때죠. 그쵸? 그래서 사 플러스 c가 이제 계수가 돼요. 그 다음에 일 차항은 이제 x랑 사랑 그 다음에 일이랑 씨엑스가 곱해질 때니까는 사 더하기 씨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이제 사가 됩니다. 그래서 A, 이제 계수비교법을 써야 되니까, 계수비교법을 써야 되니까 A하고 이제 C가 같아야 되겠죠. 삼 차항 길이. 그 다음에 B하고 사 플러스 C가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하고 사 플러스 C가 같으면 되겠죠. 그럼 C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C가 마이너스 오니까 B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A랑 C는 똑같으니까 A는 마이너스 오 해서 A, B, C를 모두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수치대입법을 사용을 하면 좀 더 편리하겠죠. 그런데 이 에프엑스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수치대입법을 먼저 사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 이쪽 좌변이 영으로 사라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영만 남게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플러스 b 이렇게 나와서 a 플러스 b가 이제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x에다가는 삼을 대입을 하면은 또 좌변이 또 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십칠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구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구 에이 플러스 b가 어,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이 식하고 요 두 번째 식하고를 연립을 해보면 어, 빼보면 이제 마이너스 팔 에이가 어, 사십이 돼서 a가 이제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럼 b는 구면은 성립을 하겠습니다. 이 에프엑스 때문에, 이 문제 이 에프엑스 때문에 사실 계수비교법을 사용하지 못할 것 같이 보이지만 계수비교법이 가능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변을 보면은 얘가 삼 차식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좌변에 곱해져 있는 f에 곱해져 있는 애가 이 차란 말이죠. 그렇다면 얘는 일 차가 돼야 돼요. 그리고 최고차항이 지금 여기가 일이잖아요. 그렇다면 얘는 일 차의 기본적인 형태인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이런 식을 갖다가 사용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가 일이니까 x 플러스 b 이런 꼴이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 b가 있으니까 선생님 이걸 c로 이렇게 바꿔서 에프엑스를 x 플러스 c로 음, 대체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좀 지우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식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여기를 x 플러스 c로 이렇게 사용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식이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아, 이걸 어떻게 다 전개해요 하겠지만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이거 전개하는 거 배웠잖아요. 그쵸? 음, 기억이 나죠, 여러분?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를 전개를 하게 되면 x의 삼 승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씨엑스 제곱 이번엔 번갈아서 두 개씩 곱해주죠. A, B, B, C, C, A 이렇게요. 그게 X, 그 다음에 세 개를 다 한꺼번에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곱셈 공식은 당 외워야 돼요, 여러분. 외워야 우리가 이제 복잡한 문제들을 좀 빠르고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거는 전개를 하면은 x의 삼 승에다가 세 개를 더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c, x가 x제곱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번갈아 가면서 두 개씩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이제 c, 마이너스 삼 씨, 요게 이제 일 차 항이 되고요. 세 번째 이제 다 세 개 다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씨 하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게 a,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b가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a가 되고 얘가 삼, 그리고 요게 이제 b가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여기를 먼저 계산을 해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씨 마이너스 삼이 삼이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이 씨가 이제 육이 돼야 돼서 c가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삼을 이제 c에다 집어넣고 계산을 하면 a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또 c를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b는 음, 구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와 또 뭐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에프엑스를 이렇게 x 플러스 c까지 놔가면서 계수비교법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냐면요. 가끔 이제 이 에프엑스가, 여기는 이제 에프엑스가 주어지면서도, 예? 이 에프엑스가 주어지면서 여기에 수치 대입을 할 수 있는 적당한 식이 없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 여기다가 숫자를 대입해도 에프엑스를 없앨 수 있는 숫자가 없는 경우도 가끔씩 문제에 나오거든요. 음, 그런 것을 대비해서 이, 이런 이제 에프엑스를 이렇게 적당한 식으로 놓아 놓고 계수비교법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모두 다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문제는 기, 음, 수치대입법만으로도 풀 수 있기 때문에 다행히 어, 수치대입법으로 간단히 풀 수도 있지만 수치대입을 써서 문제가 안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수비교법을 사용하는 방법도 함께 기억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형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삼 차식을 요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이 x 플러스 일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오엑스라고 합니다. 그때 에이비씨를 구하는 문제예요. 나눠지는 항이 지금 숫자가 나와 있지가 않으니까 직접 나누기는 못하죠. 그렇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눗셈의 등식을 활용하면은 우리가 항등식을 하나 찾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항등식에서 계수비교법을 쓰든지 아니면은 수치대입법을 쓰든지 해야겠죠. 그래서 자, 그러면 나눗셈의 등식을 이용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다가 몫이 x 플러스 일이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오엑스입니다. 자, 이 문제는 수치대입법보다는 계수비교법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한번 계수비교법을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변을 다 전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면 삼 차항이 나오겠죠? 음. 그 다음에 이 차항은 이제 이렇게 곱할 때랑 이렇게 엑스엑스 곱할 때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엑스 제곱이 됩니다. 일 차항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곱할 때 생기는데 뒤에 마이너스 오엑스까지 있으니까 함께 계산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좌우만 이제 똑같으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A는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삼, C는 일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이제 물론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몫은 뭐 궁금하지 않은 거죠. 그쵸? 나눗셈의 등식을 이용해 가지고 식을, 항등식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삼 그리고 몫이 나오겠죠. 그쵸? 몫이 나오고요. 다음에 나머지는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 차나 상수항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 차항의 기본형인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로 나머지를 표현해 줘야 됩니다. 그때 이제 우리는 요 에이엑스 플러스 b를 구하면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a라는 계수하고 b라는 계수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계수, 미정계수법을 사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엑스를 모르기 때문에 음, 전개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물론 뭐 큐엑스를 적당히 놓고 전개를 해도 되지만 아, 이건 수치대입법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수치대입을 써보면 그럼 x에다가 이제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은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일이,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항이 영이 되죠. 그쵸? 그래서 a 플러스 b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얘가 이제 영이 나오죠. 그쵸? 그 다음에 x에 뭘 대입을 할까요? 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겠죠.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게 되면 요 항도 이제 또 영이 돼서 어, 없어지고 식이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십구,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육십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연립을 하게 되면 a는 십오, b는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나머지가 바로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죠. 유제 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거, 이 식이 이걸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이걸 이제 나눗셈의 등식을 이용해서 식을 표현해 볼게요. 그래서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육은 어, x 마이 플러스, 아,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에서 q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미정계수인 에이비를 구하기 위해서 수치대입을 쓸지 계수비교법을 쓸지 결정해야 되는데, 계수비교법을 쓰기 위해서는 요 우변을 이제 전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전개를 하려다 보니 큐엑스가 이 어떤 식인지 몰라서 전개가 어려워요. 앞에가 사, 이 삼 차잖아요, 여기가요. 그쵸? 삼 차니까 뒤에도 삼 차가 나올 수 있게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분명히 일 차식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런 꼴일 텐데 최고차항이 지금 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도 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이 육이 나왔으니까 상수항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상수항이 이렇게 곱했을 때 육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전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하면 우리가 계수비교법을 이용해가지고 음, 에이비라는 미, 에이비 미정계수도 이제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수치대입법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x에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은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육이 이제 영이 되겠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네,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또 이번엔 뭘 대입할까요?
이를, 이를 대입하면 좋겠죠? 그래서 팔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육이 영이니까 이로 좀 나눠서 이 에이 플러스 비가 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두 식을 이제 연립을 해보게 되면은 어, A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요. B는 이제 보죠. 그래서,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비는 마이너스 칠이 되죠. 그래서 요 식하고 이제 요 식 두 개를 연립을 하게 되면 A는 이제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B는 일이 나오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유제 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식을 요것으로 나눴을 때 몫이 나온답니다. 그때 이제 나머지가 얼마다 이렇게 얘기를 안 했는가. 그때 나머지도 구하고 A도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럼 요거를 이제 나눗셈의 등식에 의해서 음, 항등식을 써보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겠죠. 얘를 x제곱 플러스 일인 일로 나눴을 때 몫이 x 마이너스 일이고, 그때 나머지는 이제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 차식이나 상수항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 차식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선생님 여기가 A를 벌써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요 알파벳을 음, B와 C로 이렇게 바꿔 쓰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풀게요. 자, 그러면 이건 수치대입법을 써야 될까요? 계수비교법을 써야 될까요? 계수비교법을 써야겠죠. 음, 수치대입법을 써도 뭐 되지만 복잡해요. 음, 수치대입법보다는 이런 경우는 계수비교법이 좋습니다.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의 삼 승이고요. 이 차식은 이제 이렇게 곱할 때밖에 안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일 차식은 이렇게 곱할 때랑 요 뒤에 거랑 계산을 해서 b 플러스 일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이제 이렇게 두 개 곱할 때랑 뒤에 있는 c랑 계산을 해서 c 마이너스 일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수 비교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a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면 되고요. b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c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b는 이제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c는 이제 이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고요. 다음에 그 나머지는 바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